삼각김밥이 첫 사냥을 갑니다.
Push me out to sea, baby. It's the best thing for us both.
저는 언론인이자 시인이며 캘리그라피 작가입니다.
Fish below and stars above. And you'll be happier without me.
우드버닝에 도전합니다.
Push me out to sea, baby. There's nothing left for you to do. We did our best with our love, baby, but it brought us down so low. And you'll be happier without me. I wash up on the beach one morning, strange shell lying on the shore. You put me to your ear and
시인의 청운재로 초대합니다.
I just can't say. Then you throw me back into the water and forget you ever found me, and forget you ever lost me.
청운재로 지금 출발합니다.
Baby, it's the best thing for us both. I'll be happy.
벌이 꽃을 깨우는 아침입니다.
지금 거미줄에 걸려 있어요, 이 아이가. 아이고, 어, 좀 구출해 줘야 될 것 같아요. 거미줄이, 어이구, 얘 어떡하나? 야, 거기를 왜 가니, 거기를. 잘 보고 와야지. 알았어, 알았어. 기다려봐. 구해줄게. 알았어. 어. 네, 구출을 했습니다. 거미한테는 미안하지만 이 아이는 좀 살려주겠습니다. 자, 거미줄 잘 보고 다녀라. 어? 자, 가. 응, 가봐. 어이구. <laughs> 네.
볼빨간 접시꽃입니다.
금낭화 연분홍 치마 살랑이고 낮달맞이 눈호강합니다. 보레옥잠 품에서 개구리밥 잠꼬대 한창이고 선잠 깬 청개구리 비몽사몽입니다. 해바라기 벌들에게 품을 엽니다. 부지런한 바람개비 하루를 시작합니다. 나무 토막을 자릅니다.
이게 톱밥이 이제 천연 거름이 됩니다. 밑에다 좀 이렇게 깔아주려고요. 그래서 썩어서 어, 비료 역할을 좀 하겠죠. <laughs>
청운재에선 사람도 풍경이 됩니다.
이 끝이, 나무 끝이 날카로워서 어, 혹시라도 손이 다칠까봐 어, 사포로 예, 부드럽게 지금 갈아주고 있습니다. 뭐 만드는지 궁금하시죠? <laughs> 네, 어, 생각하신 그거 만듭니다. <laughs>
불꽃같이 살아온 세월입니다. 나이테가 마지막 꽃을 피웁니다. 물소리가 좋은 돌돌이입니다.
네, 지금 우드버닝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까 잘랐던 어, 나무 토막에 예, 글씨를 지금 새기고 있는데 어, 처음 해보는 거라 이게 쉽지 않네요. <laughs> 네, 잘 안 되는데 일단 좀 해보겠습니다. 어, 좀만 연습하면 뭐 될 것 같아요. 네.
나무 토막에서 글꽃이 피어납니다.
어, 쉼이라는 네, 글씨를 썼는데요. 이 뒷면에는 네, 쉼표 하나 찍다라고 글씨를 써봤습니다. 어, 바쁜 일상을 잠시 예, 내려놓고 어, 번잡한 마음도 잠시 내려놓고 어, 차 한잔 하면서 어, 마음에 쉼표 하나 찍는 그런 시간을 좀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네, 쉼, 쉼표 하나 찍다 이렇게 글씨를 좀 새겨봤습니다. 네. 신, 당신이라고 썼고요. 돌려보면 네, 좋아요. <laughs> 네, 좀 유치하다. <laughs> 네, 이렇게 해놨고, 어, 요거는 네, 꽃이죠. 꽃, 느낌, 네, 어, 우리, 예, 네, 어, 행복이죠. 행복, 인연, 네, 인연이라고 썼고요. 어, 너와 나, 네, 이거는 어, 생긴 게 꼭 그 달팽이 같이 생겼죠. 예, 어, 매일매일 하루하루가 어떻게 지나가는지도 모르게 그렇게 빠르게 가버리죠. 달팽이처럼 좀 느리게, 예, 삶의 속도를 예, 조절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 오늘 사랑입니다. 이거는 삶입니다. 삶. 네. 어, 하늘 보며 바람 따라 걷자. 요거는 뭘까요? 네. <laughs> 히읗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히읗. 네. 뒤에는 하하하 이렇게 써놨습니다. <laughs> 네. 히읗입니다. 어, 꼭 거북이 같이 생겼죠. 그죠? 그래서 엉금이라고 써놨어. 엉금, 엉금, 엉금. 음, 엉금엉금 가더라도 어, 멈추지 말고. 예. 어, 조금 늦으면 어때요? 그죠? 그러나 어, 걸음을 멈추지 않고 어, 자기의 꿈을 향해서 어, 엉금엉금이라도 멈추지 않고 간다면 언젠간 반드시 아, 그 꿈은 이루어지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움, 어, 꿈이네요. 꿈. 그죠? 꿈. 그 다음에 이거는 얼굴.
행운이 있네요. 행운. 네. 어, 찻잔 받침 부자 됐습니다. 네. <laughs> 네, 오늘도 어, 꽃 같은 행복한 꿈을 네, 꾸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지금 청운재에서 야심한 시각에 네, 노가리를 구웠습니다. <laughs> 어, 근데 너무 바짝 구웠나 봐요. 와, 시골에는 이 시간 되면은 뭐 인적이 뭐 완전히 없죠. 뭐, 뭐 잠자기가 아까울 정도로 네, 아주 참 소중한 시간이네요. 아까운 시간이에요. <laughs> 혼자 이렇게 즐겨보고 있습니다.
앞만 보고 또 가야 합니다. 그리운 것들은 늘 뒤에 있습니다. 행복은 눈에 보이는 것보다 가까이 있습니다.